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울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요, Malware, 악성 코드 라는 뜻이죠. 게임 설명부터 한번 들어보도록 할까요? 부도덕한 소프트웨어 공급업체는 사용자가 악성 코드를 설치하도록 유도하기 위해 일반 소프트웨어의 설치 프로그램에 악성 설치 옵션을 숨기려고 최선을 다합니다. 소프트웨어 공급업체가 설정한 수많은 유도를 피하고 컴퓨터에 순수 소프트웨어를 설치할 수 있습니까? 라는 내용의 게임이네요. 여러분들은 악성 코드를 다운로드 받아본 적이 있으신가요? 지금에야 이제 요런, 아, 이거는 악성 코드야 판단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준이라도 조금 생겼는데, 저 때는 그냥 대해적 시대였기 때문에 예를 들어 뭐 토렌트, 그 토렌트를 이용해가지고 막 영화 같은 거 다운해서 보거나 이제 그러면 안 되지만 그랬던 시대가 있었다. 이제 그럴 때마다 잘못 다운받으면 항상 악성 코드가 있었거든요. 저는 그거를 피해서 이제 다운을 받으면 되는 거겠죠. 일단 클릭되는 게 있긴 하네. 균형 0.21. 저게 뭐지? 하나하나 다시 읽어봅시다. 보낸 사람 스파이크씨. 컴퓨터 뮤 에이드 그룹의 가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쇼핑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했는데 이 소프트웨어를 설치할 때마다 내 컴퓨터에 광고 플러그인이 번들로 제공됩니다. 이 플러그인 설치를 건너뛰는 방법을 가르쳐줄 수 있는 사람이 있나요? 감사합니다. 스파이크 추신. 첨부 파일은 소프트웨어 설치 패키지입니다. 문제 해결에 도움을 준 친구들을 위해 $20의 보상을 준비했습니다. 스파이크가 누군데 나한테 이런 걸 보내? 이런 셋업 있잖아. 이런 거 막 다운받으면 진짜 좋대. 일단은 다음 거 봅시다. 고마워 바보야. 밥 대령. 친애하는 바보. 시간여행 안전 인식이 너무 낮습니다. 나는 당신의 시간여행을 이용하여 시간은행에 있는 당신의 모든 자산을 약탈했습니다. 재미있게 보내세요 자기야. 시간의 적 밥 대령. 뭐야 이게? 시공간 은행 Space Time Bank의 귀하의 계좌가 방금 결제를 완료했습니다. 우리는 당신에게 그것을 알리고 싶습니다. 2억 9,979만 2,458달러? 그리고 거래 후 잔액이 0.21달러. 나 부자였니? 이만큼이 결제가 됐어? 시간과 공간관리님께서 보냈네. 친애하는 시간 여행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근 시간 해적단이 기승을 부리면서 악랄한 사건이 많이 발생하고 어느 순간 변칙적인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시간 해적단의 활동을 단속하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시간 여행자들은 여행을 연기하거나 여행 중에 건강관리를 잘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려움이 발생하면 제 시간에 저희에게 연락하십시오.
그리고 이 빨간색 이건 뭐야? 잔액 불충분. 친애하는 톰씨, 안녕하세요. 저희 시간여행 서비스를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여행의 시간은 1999년 4월 1일. 왕복 여행 요금은 30만 달러입니다. 지불하시면 저희가 왕복 여행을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즐거운 여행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진심으로 시간여행사. 아, 그니까 이걸 다 읽어봤는데 내가 시간여행을 해서 1999년 4월 1일로 온 것 같아. 일단 이 첨부 파일 다운로드가 되겠지? 한번 해볼까요? 어? 잠시만. 굉장히 무서웠어. 이거 게임 맞지? Doghouse World V1.3. 안녕하세요. 이 마법사는 컴퓨터에 Doghouse World V1.3을 설치하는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계속하면 다음을. 최종 라이센스 공약. 이런 거 이제 안 보지. 야, 이거 내 컴퓨터에 진짜 설치하는 거 아니지? 메시지 도우미 사용. 이런 거 꺼. 예전에는 진짜 몰랐는데 이렇게 숨겨놓는단 말이지. 이렇게 막 광고 수신 동의 막 그런 거 진짜 개 싫었어. 잘못해가지고 엄마한테 혼나고. 이런 거 체크를 해야 마치다가 되면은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건데 체크를 풀었어도 마치다가 되면은 굳이 할 필요 없는 거거든요. 오케이, 0개 악성 코드가 설치되었습니다. 이렇게 악성 코드를 설치하지 않는 방법을 이제 구하는 거네. 뭐야 이거? 도와주실 수 있나요, 톰씨? 그 다음 톰에게 괜찮으세요? 시간 해적단들이 당신의 재산을 모두 훔쳤다고 들었습니다. 맞아요, 존나 훔쳐갔던데. 나는 너무 걱정했다. 최근 해적단에 속한 이들이 많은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인간관계는 오랜 시간 동안 왜곡되어 왔습니다. 과거에 속한 것은 미래에 나타나고 미래에 속한 것은 과거에 나타납니다. 엉망이에요. 당신의 시간에 모든 것이 괜찮기를 바랍니다. 이메일에 일정 금액을 동봉했어요. 비록 별거 아니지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해요. 제리. 오, 돈 늘었어, 돈 늘었어. 크로미가 도와달래. 한번 다운로드 해보자. 뷰티 3.7.1 사용. 시간이 지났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시간을 되돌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가장 패셔너블하고 트렌디한 뷰티 및 드레싱 가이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어린 소년 여러분, 놀라운 변신을 완료할 준비가 되셨나요? 최신 패션 정보를 받아보세요. 체크 해제하고 라이센스 계약 동의하고요. 와, 개 많다. 이렇게 많잖아? 그럼 다 풀어본 다음에 다음이 안 뜬다? 그러면 그거 하나하나씩 체크해 나가는 거예요. 저는 어릴 때 그랬어요. 뷰티 한 걸음 더 나아가다. 우리는 귀하를 위해 더 많은 옵션을 준비했으며 귀하의 선택을 전적으로 존중합니다. 소프트웨어가 번들로 제공되어 설치되는 것을 방지하려면 고속 다운로드를 사용. 6283 컴퓨터 보안가드 설치를 취소. 아니 뭐야? 를 클릭해야 취소가 되는 건가? 뭐지? 뭐가 악성 코드일까? 하나만 해볼까? 아! 이거 다 풀어야 돼 그럼. 말을 어렵게 해놨어 왜 이렇게? 내가 빡대가리인 건가? 오케이. 어이 뭐야! 두 개의 악성 코드가 됐어. 이렇게인가? 아, 모르겠어.
제발. 아, 맞았다. 아까 보니까 그거더라고. 얘도 설치하지 않는 쪽 그쪽이더라. 좋아, 다음. 톰씨 안녕하세요. 크롬이네. 기어의 솔루션은 완벽합니다. 나는 이 사람들의 단어 게임을 할 것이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시발, 나도요. 시간 해적단보다 더 나쁜 놈들이야. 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나는 너무 행복해. 50달러를 받아주세요. 당신의 정말 평판 얻을 가치가 있습니다. 야, 원래 시간대로 돌아가려면 30만 달러를 모아야 되는 거야? 씨발, 답이 없는데 이거?
그렇게 소울이는 30만 달러를 벌기 위해 여러 의뢰를 해결하며 조금씩 모아나가게 되는데.
100달러도 주네. 필요 없어. 돈을 더 줘. 일단 받아. 노르만 인. 미칠 것 같아. 도와줘. 저는 리얼 토너먼트라는 게임을 하고 싶은데 이 게임의 로딩 속도가 매우 만족스럽지 않아서 몹시 짜증이 나 키보드를 거의 부수었습니다. 다행히도 내 지인들이 이 게임 로딩 속도 최적화 도구를 추천해줬어요. 시도해보았는데 효과가 정말 좋았지만 이 가속 도구를 설치하면 컴퓨터에 지저분한 것들이 많이 번들로 묶여서 리얼 토너먼트를 플레이하는 것 외에는 컴퓨터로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렉이 걸리고 게임 로딩 렉보다 더 화가 납니다. 350달러 지불하겠대. 이게 그 프로그램이야? 크레이지 에그를 사용하고 성능을 향상하고 경쟁을 촉진하고 한 번에 클릭으로 게임 제한 및 느린 로딩 문제를 해결하여 다시는 힘이 제한되지 않도록 하세요. 일단은 클릭이 되나 안 되나 그런 것도 확인해야 돼. 뭐가 어떻게 있지 여기서? 이렇게 했을 때 하나잖아. 어디에 숨겨놓은 거야 이번엔? 이거 자꾸 내 바탕화면 보이는 거 진짜 개 깜짝깜짝 놀라. 진짜 내 컴퓨터에 설치하는 거 같잖아. 뭐 안 보이는 게 있나 스크롤 내리고 올리고 하고 있는데 그런 건 없는 것 같아. 이 정도인데 350달러밖에 안 주겠다고? 야, 이 개새끼야. 아, 이것도 전을 존나 굽겠네. 그럼 어딘가에 하나를 씨발 숨겨놨다는 건데 어디 숨긴 거야 이거? 뭐 이렇게 꽁꽁 숨겨? 뭐야? 이 프로그램의 라이트 버전을 설치하도록 선택할 수 있습니다. 라이트 버전 설치. 뭐지? 라이트 버전은 다른가? 와, 이거였네. 라이트 버전 다운을 구하는 거였네. 350달러 좋아, 감사합니다. 맙소사, 초기화 인터페이스에 숨겨진 번들 설치를 어떻게 찾았어요? 몰라요. 그냥 한번 해봤어요. 이 소프트웨어 회사들은 그저 사기꾼일 뿐이에요. 정말 화가 나요. 어쨌든 마침내 진짜 토너먼트를 즐겁게 플레이할 수 있게 됐어요. 당신은 정말 제 구세주예요. 제가 당신 의뢰를 받은 이유는 씨발 무료로 게임 다운로드 받고 싶다는 게 아니라 게임 렉 풀어주는 그런 프로그램을 한다 해서 받아준 겁니다. 게임을 하고 싶다고 씨발 나한테 보냈으면 당신 그냥 깜빵 쳐넣을 뻔했어요.
터피 삼총사. 사람들은 인터넷에서 당신을 어떻게 부르는지 봅시다. 톰은 신, 톰은 구세주, 톰은 malware 종결자. 하, 톰 당신은 정말 인기가 많군요. 최근에 많은 돈을 벌었나 보군요. 갑자기 인터넷 전체를 휩쓴 악성 설치 프로그램과 모든 악성 설치를 해독할 수 있는 설명할 수 없는 컴퓨터 전문가를 합치면 제 엉덩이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 악성 설치 프로그램 모두 당신 자신의 속임수예요. 당신의 속임수는 잠시 사람들의 속일 수 있지만 평생은 아닙니다. 가능한 빨리 멈추는 것이 좋아요. 이 역겨운 소프트웨어를 설치 패키지를 인터넷에 무자비하게 퍼뜨릴 수 있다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 삼총사 연합은 이미 당신을 표적으로 삼았습니다. 터피. 갑자기 왜 나한테 지랄이야? 다음 오디세우스. 내 이름은 오디세우스고 농장주입니다. 나는 농부지만 말을 이용해 밭을 어쩌고저쩌고 농사에 필요한 그런 걸 인터넷으로 주문해서 집까지 배송해주는 소프트웨어를 그거 했는데 나왔대. $1,000 주겠대. 한번 해보자. 처음부터 일단 제대로 봐. 일단은 없는 것 같아. 여기까지는. 농업 보존, 농업 지식 퀴즈, 트로이아 밸리. 잠시만. 아, 아니지? 일단 다운해봐. 두 개 악성 코드. 무슨 씨발 두 개가 또 숨어있냐? 아, 뭐야 이거! 아니 씨발 이게 뭐지? <laughs> 자씨, 이상한 게 다운됐네. 수많은 영화 모두 무료입니다. 방문을 환영합니다. www.pilotworld.lmn. 가장 큰, 가장 유명한, 가장 신뢰할 수 있음 니. 있음 니가 씨발 개빡친다. 있음 니 다까지 보여주세요 제발. 어디 보자. 아, 이제 이거 보이지도 않아. 어떡해? 내가 뭔가를 놓쳤나? 아, 찾았다 씨발. 일단 하나 찾았어. 내가 아까부터 이거 내려본 이유가 여기에 이렇게 끼워넣는 경우가 있을 것 같았어 뭔가. 잠시만. 그럼에도 한 개가 남잖아. 한 개의 악성 코드. 이거 어떡해? 뭐야, 새로운 게 왔네? 근데 슈발 읽을 수가 없어. 야, 이거 어떡해? 몰라. $1,000 주겠대요 감사로. 이것부터 할까? 아름다운 데스크탑 테마. 얘도 내려봐 씨발. 없어. 오케이. 여기 없고. 뭐지? 얘는 뭐가 없는데? 얘는 또 어디다 숨겨놓은 거지? 오피스 365에 무료 사용해보세요. 시스템 최신 버전을 업그레이드 하세요. 됐어. 악성코드 한 개 설치. C8. 얘는 또 어디 있니? 잠시만. 그래, 내가 아까 설명한 거 나왔다. 나는 이 계약에 동의합니다. 안 했는데도 다음이 된다는 거.
Nope.
안 되네. 뭐야. 야, 연타하니까 됐어. 이러면 그냥 넘어가면 되는 거야? 오케이, 됐다. 타이페이 삼총사. 삼총사에서 타이페이 씨네요. 안녕, 멍청한 톰 잘 지내? 파이렛 베이 광고가 마음에 드나? 존나 마음에 들어. 요 안에 이렇게 있고 싶어. 당신의 수준은 그저 그런 것 같네. 얘야, 이제 네가 속인 부당이익을 뱉어낼 시간이야. 우리에게 $3,000 주면 우리는 당신에게 평화를 줄 것이야. 그렇지 않으면 매일 다채로운 파이럿 베이 광고를 따라야 해. 대피. $3,000를 지불해야 된다고? 씨발 싫은데. 일단 다음 거.
취소는 진짜 설치 취소인 것 같고. 슈발. 얘네 뭐냐? 아니, 여기에 숨겨놨다고? 어떻게 이런 거지 같은 게. 사라졌다. 악성 코드가 사라졌네. 다시 날 키워. 내 이름은 터피. 얼마 전 저는 당신이 이 악성 코드 폭풍의 시작자라고 의심하여 당신에게 악성 이메일을 보냈었어요. 오디세우스가 서명한 이메일도 내가 보낸 것이에요. 에? 이거요? 이는 귀하의 컴퓨터에 광고 플러그인을 이식했어요. 그때 난 당신에게 돈을 갈취하고 싶었습니다. 맙소사, 이게 다 네가 힘들게 번 돈이었어. 아, 정말 후회해요. 괜찮아요. 재밌었어요. 오히려 그런 거 왜 안 나오나 했어요. 악성코드 설치했는데. 며칠 전 나는 파티에 참석했는데 그곳에서 크로미라는 소녀를 만났습니다. 나 크로미 뭐 해줬었는데? 그녀는 이 악성코드 폭풍이 발생한 혼란이 언제 발생했는지 말해주었어요. 잘 이해는 못했지만 당신은 모든 일의 주모자가 아니라 숙련된 bundling 방지 설치 마스터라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나는 정말 좋은 사람을 비난해버렸네요. 이메일에는 오디세이 시드킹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합의적 보상이 첨부되어 있습니다. 해적 천국 광고 제거도 도와드렸어요. 고맙습니다. 정말 죄책감이 드네요. 마지막으로 이런 말씀드리기가 좀 부끄럽지만 톰 선생님, 저도 지금 악성 코드로 인해 고민하고 있습니다. 첨부 파일에는 전자책 리더인 설치 패키지가 포함되어 있어요. 검사로서 검수를 유지하려면 항상 유용한 책을 더 많이 읽어야 하는데 거기에 포함된 내용이 검수를 유지하는 것은 정말 어렵게 만듭니다. 도와주세요. 제가 또 이 한 몸 바쳐 도와드리겠습니다. 씨발, 뭐 없는지 다 클릭해봐. 추가 옵션. 씨발, 봤다. 딱 봤다. 여기도 봐. 중간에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없다. 일단 계약에 동의하고. 이렇게밖에 없어? 아!
잠시 후.
내가 여기서 왼쪽 클릭은 많이 했잖아. 근데 클릭되는 게 하나도 없단 말이지. 그럼 혹시, 와우, 이럴 수가. 오른쪽 클릭에 뭐가 있어. 해봐. 오, 됐다. 야, 돈 내놔. 나이스. 잠시만, 그러면 이 오디세이도 얘가 보낸 거였으니까 뭐가 생겼나? 뭐가 안 되는데? 뭐지, 왜 여기서 또 막혔지? 아까 오디세이 때 안 됐을 때 안 막혔었는데 오디세이 그거를 해야 되는 건가? 근데 여기서 뭐야 이게? 처음에 이거 없었지 않냐? 여기 당신을 위한 깜짝 선물이 있어요, 톰. 뭐지? 왜 저기 갑자기 나왔지? 오, 됐어. 근데 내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 여기서 더 되는 게 없는데? 지금까지 내가 안 한 게 없지 않나? 잠시만. 모르고 게임 재시작 눌렀어. 이런 씨. 게임 재설정 리로드인 줄 알았는데 아, 네. 이렇게 갑작스럽게, 예. 뭐라 해야 돼. 엔딩각이 나왔네. 제가 찾아왔습니다. 게임 엔딩 스포일러 있는 거. 게임 진행 공략. 잠시만. 공략도 있었어? 와, 이분 지리네. 자, 엔딩이 삼총사가 보낸 거네. 돈이 필요하시다면 제가 일을 할게요. 저는 태피입니다. 최근에 문제가 있어서 돈이 많이 필요하다고 들었어요. 내 생각에는 당신이 나에게 직접 와야 할 것 같아요. 아시다시피 저는 궁에서 일하는데 지금 궁에서는 높은 연봉을 받는 컴퓨터 전문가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나는 당신을 폐하께 추천했고 폐하께서는 즉시 동의하셨습니다. 뭐야, 진짜 그 궁이었어? 국왕 폐하께서 당신을 매우 존경하시며 당신은 궁궐에 오셔서 일하시면 폐하께서 매우 기뻐하실 것으로 말씀드려요. 그런데 궁궐에서의 주제가 복잡해요. 최종 컴퓨터 한 달 뒤에 우리는 한 달 안에 서로 연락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의 충실한 터피. 출신 컴퓨터 전문가라도 시간 조작을 모른다면 정말 한 달은 기다려야 합니다. 해서 진짜 날짜 및 시간을 한 달 후로 바꾸는 거야? 그러면 지불이 된다. 아, 돈이 이렇게 들어오는구나. 그러면 톰이 미래로 돌아가며 게임의 작가가 이메일을 보내며 게임이 마무리된다. 게임을 껐다 켜면 마지막 메일 내용이 바뀌고 이메일 제일 하단에 비밀번호를 아시나요? 라는 멘트가 생긴다. 비밀번호는 다른 유저분이 작성해주신 가이드를 참고. 아이 뭐야, 이거 게임 미쳤네. 진짜 내가 확장자도 건드리고 그래야 되는 거야? 네, 어쨌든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게임 멀웨어 악성 코드였는데요. 항상 조심하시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머, 이건 뭐야? 스타크래프트 1.16.1 립 버전. <laughs> 뭐 이런 것도 있네. 스팀 워크숍 여기 있겠지? 스타크래프트 립 버전 1.16 다운로드 스타. 그건 실로 벅찬 감격이었다. 고마워요 본드. 덕분에 마음이 아주 편해졌어요. 고마워요. 와우. 스타크래프트 1.16.1 립 버전 간편 설치. 개 추억이다 씨발. 얘는 뭐 어디에 뭐가 있을까? 여기에도 뭔가 숨겨져 있겠죠? 창작마당에 있는 거니까 유저들이 만든 거겠지? 위 내용 모두 동의합니다. 다음. 어디에 뭔가 숨겨져 있을 것 같았는데 뭐지? 아, 여기 있네. 13번가 설치, 구클린 설치. 그 시대의 감성이다. 오케이. 창작마당에 뭐 또 있나? 마인크래프트 1.5.2 베타 무료 다운. 쉐!